그러나 진정한 성도는요, 살아가면서 문제가 생겼을 때 먼저 사람을 찾아다니는 자가 아닙니다. 성도는요, 돈이 없다고 은행 문부터 두드리지 않습니다. 건강이 안 좋다고 의사 말에만 의존하지 않습니다. 자녀가 학교에서 말썽 부렸다고 교사 먼저 찾아가서 막 잘못했다고 그러지 않습니다. 성도는요, 문제가 생겨, 생길 때도 먼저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우면 하나님을 찾고 두드립니다. 자녀가 말썽 부리고 건강이 안 좋아도 먼저 하나님을 찾고 먼저 하나님을 의지하고 먼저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이런 자가 진정한 성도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영혼이 참 둔합니다. 게으르고 어리석습니다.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은요, 뛰어난 영혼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수시로 하나님을 찾을 수 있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남, 남녀노소 누구나 하나님을 구하면 가장 좋은 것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수시로 기도하면, 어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기도하면, 어떤 위기 상황 속에서도 기도하면, 어떤 일을 처리할 때도 기도하면, 그럼 무엇을 기도할지라도요, 민첩하게 응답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민첩하게 가르쳐 주십니다. 혹시라도 우리가 어리석게 기도할지라도 그래도 하나님은 민첩하게 응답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할 것을 다 아세요. 무엇이 필요하고 무슨 문제가 있는지 다 아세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 앞에 나와서 내용을 미, 미사여구로 잘 전하고 이게 문제가 아니에요. 네가 내 앞에 오느냐, 나를 의지하느냐, 나를 붙잡느냐, 내 옷자락을 붙잡고 저분의 옷자락만 붙잡으면 내가 살 수 있다는 그 믿음으로 너희가 나를 의지하고 붙잡느냐, 주님은 그걸 보시는 거예요.